한 연예인이 이것을 실천하고 피부과 선생님한테 칭찬을 받았다고 하는데요. 바로 화장품 다이어트라고 해요. 피부관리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기초케어는 세안 직후에는 피부 표면의 노폐물이 제거되어 피부 흡수력이 높아진 상태로 기초화장품을 제대로 사용하면 수분을 비롯한 영양성분이 피부에 공급되어 피부 장벽이 튼튼해진다고 해요. 하지만 과도한 사용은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시중에 판매되는 기초화장품은 토너, 에센스, 앰플, 로션 등 다양하며 열 가지가 넘는 제품을 바르는 사람도 간혹 있어요. 아무리 좋은 기능을 지닌 제품이라도 여러 겹 바르게 되면 흡수율이 떨어져 피부에 부담이 되는데요. 실제 국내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화장품을 이 종 사용한 사람과 사 종 사용한 사람의 피부를 비교해보니 유의미한 차이는 없었다고 해요. 그렇다면 몇 개가 적당할까요? 개인차가 있지만 세안 후 토너로 피부결을 정리하고 에센스, 세럼, 앰플과 같은 제형 하나를 선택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주세요. 두 단계가 끝나면 피부 속 수분과 영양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보습 제품으로 마무리를 해주세요. 로션, 크림 등 다양한 제품이 있지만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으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. 기초 케어를 게을리하면 피부 장벽의 주요 구성 요소인 각질층이 손상되면서 민감해진다고 하니 피곤해도 잘 바르는 습관을 가져볼까요?